아, 네. 그 파크리오 아파트를 보유하고 계시다고 말씀을 주셨습니다. 네. 일단 언제부터 보유를 하셨는지는 모르겠는데, 최근에 이 잠실권에 있는 아파트, 뭐 사실은 뭐 서울 내에 있는 아파트들 뭐 최근 2, 3년 사이에는 뭐 안 오른 곳이 없습니다. 전부 다 이제 올랐다고 보시면 되는데요. 특히나 2, 3년 사이에 강남권의 아파트는 한 60% 정도, 뭐 50에서 60% 정도로 이제 많이 올랐다고 보여집니다. 그래서 강남의 아파트가 정말 많이 오른다라고 생각을 할 수 있지만, 사실상 우리 아파트 오름세를 긴 시계열로 보면 한국감정원에서 2006년부터 이 실거래가를 공표하기 시작했습니다. 이때부터 지금까지 이 12년간, 13년간의 아파트 상승률을 보면요. 이 자치구별로 보면 이 강남권에 있는 아파트들이 최하위권의 상승률을 기록하고 있습니다. 이 긴 시계열 속에서 굉장히 상승률이 적었기 때문에 최근 2, 3년 사이에 좀 많이 올랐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. 뭐 키 맞추기, 갭 메우기가 다 이 부동산 시장에는 있기 때문에 과거에 못 올랐던 것이 지금 오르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그래서 이제 파크리오도 이제 많이 올랐다라는 생각이 들기 때문에 앞으로 더 많이 유망한 지역으로 가시려는 생각에서 이런 문자를 보내주신 것 같은데요. 일단 미성아파트랑 진주아파트 이거 같은 경우에는 관리처분인가가 작년에 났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이 매수를 할 때 좀 어려움이 있습니다. 이제 조합원 지위권을 이제 양도하는 그 조합원 입장에서 5년 동안 거주를 하고 10년 동안 보유를 한 사람만이 이 물건을 내놓을 수가 있기 때문에 그런 측면에서 이 공급이 없어요. 그래서 이 미성 아파트하고 진주 아파트가 관리 처분이 나고 난 다음에 정말 정말 많이 올랐어요. 그래서 최근 3년의 기록을 보면은 이 미성하고 진주가 약 80% 정도 오른 것으로 보여집니다. 그리고 만약에 지금 시청자님께서 전세를 끼고 이 잠실 파크리오를 갖고 계신다고 하면 거주하는 주택을 소유하게 될 경우가 많은데요. 그렇게 되면 2주택이기 때문에, 2주택이기 때문에 매수자가 2주택일 경우에는 이제 이주비 부분을 지금 다 이주를 한 상태이기 때문에 미성은 이주를 다 했고 진주 아파트는 아직 이주하기 전입니다. 그러면 미성 아파트 같은 경우에는 이주비를 승계를 못 받아요. 그래서 1주택일 경우에 그 주택을 판다는 조건으로 승계를 받을 수가 있고, 이렇게 2주택일 가능성이 많은 분은 아예 그냥 그 이주비를 못 받기 때문에 한 3억에서 몇 평을 하실지 모르겠지만 3억에서 6억 정도는 손해를 보고 시작을 하셔야 된다고 생각이 됩니다. 그래서 뭐 사실 지금 있는 거 양도소득세 내고 뭐 매수수수료 내고 매도수수료 내고 이걸로 가시는 것보다는 또 이제 80% 정도 뭐 많이 상승을 했기 때문에 그거보다는 잠실 파크리오 아파트를 계속 보유하시는 게 낫다라는 생각이 들고요. 그리고 또한 어제 같은 경우에 분양가 상한제가 이제 발표가 됐기 때문에 사실상 이 조합원으로 들어가는 거는 조합원들의 이 분담금이 이제 올라가기 때문에 좀 부담이 많아집니다. 그런 측면에서도 지금 이 미성 아파트, 진주 아파트를 이 파크리오로 팔고 가시는 거는 좀 아니라는 생각이 들고요. 그리고 이 잠실에서 이 대장 아파트들을 보면 일단 S 아파트가 있고 뭐 리센츠가 있고 트리지움이 있고 그리고 이제 4단지 레이크 팰리스가 있고 그리고 이제 파크리오 6단지, 옛날 6단지죠. 이렇게 있다고 보시면 되는데 이 잠실 파크리오가 사실 요거 1, 2, 3, 4단지보다는 살짝은 가격이 저렴합니다. 그렇기 때문에 이 부분에 있어서도 좀 저렴하게 사셨기 때문에 이건 조금 더 보유를 하셔도 좀 키 맞추기가 될 것 같고요. 사실 이 1단지, 2단지가 많이 비싼 이유는 여기서부터 시작하는 이 국제교류 복합지구 조성에 이 수혜를 받기 때문에 좀 투자자들이 몰렸다라고 보여지는데요. 사실 이 6단지 같은 경우에도 앞에 장미아파트 그리고 5단지 바로 앞에 이제 재건축이 되는 그런 현장들이 있기 때문에 약간 부촌으로 둘러싸이는 그런 동반 상승도 가능하다고 봅니다. 그래서 이 파크리오는 보유하고 가시는 게 맞을 것 같습니다.